고마우신 하나님, 어느덧 시월도 또 이렇게 마지막을 향해 달려갑니다. 마무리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미진한 부분들, 어, 또 뭐 분초를 다투는, 그렇게 또 해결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게 도우시고, 특별히 월말에는 또 이렇게 마감에 쫓기는 이런 경우도 많은데 주님이 도우시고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또 달성할 부분들을 달성하고 넘겨야 되는 부분 넘기면서 순조롭고 순탄하게 새 달을 맞이할 수 있는 마무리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일 절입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아멘. 어, 제가 제목을 좀 잡아봤, 잡아봤는데, 은혜를 알면 자랑할 수 없다라는 이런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에, 다윗의 마지막 말인데요. 이렇게 시작하죠. 어, 이새의 아들 다윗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어, 다윗의 마지막 말인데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을 한다. 어, 이새의 아들이라는 거는 굳이 안 밝혀도 되는데 밝히고 있습니다. 다윗의 말이라고 하고서, 하고서는 또 이새의 아들 이렇게 밝히고 있죠. 이렇게 이제 굳이 밝히는 이유가 뭐냐면 자신은 태생이 별 볼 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오늘날의 용어로 말하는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아버지 이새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에요. 근데 거기에 다윗은 막내 아들이었죠. 이런 사실은 이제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당시에 막내는 구조적으로 무시를 당하는 그런 존재이고요. 존재감 자체가 없죠. 인정받지 못하는, 모든 게 장남 위주로 되어지는 이런 사회 구조 속에서. 그런, 그랬는데 다윗이 높이 세워진 자가 되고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되고 노래를 잘하는 이런 자가 되었다. 구조적으로 무시받던 내가 왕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노력하면 된다. 어? 자수, 자수성가, 뭐 개천에서도 용이 날 수 있다. 그러니까 열심히 내자. 이런 거를 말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 다윗이 이러한 에, 자신의 과거를 이야기를 하는 거는 이 왕권의 근거를 밝히는 거예요. 자기가 애써서 노력해서 지금 이러한 왕의 자리까지 왔다, 이것이 아니고 획득했다, 이게 아닙니다. 이게 아니고 주어진 것이다, 이거예요. 획득하거나 쟁취하거나 성취하거나 얻어낸 것이 아니고 위로부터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기분, 예, 주, 주어진 것.
그래서 이것을 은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은혜는 결국 주어진 거예요. 나는 자격이 안 되고 조건이 안 되는데. 다윗이 이새의 아들, 왕권을 갖기에는 자격이나 조건이 안 되는데 주어졌다. 자신은 은혜로 세워진 인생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은혜가 임하는 게 참 중요하잖아요. 그 비결이 뭘까? 조건이 뭘까? 아니, 조건이 없다 그랬는데 은혜가 임하는 거는? 그렇죠. 어떤 조건에 의해서 은혜가 임하는 것은 아니죠. 그런데 은혜를 입은 자들, 은혜가 임하는 케이스, 이런 경우를 유심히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두 개 있어요. 두 개. 두 개를 이제 말하고 싶은데, 하나는 뭐냐면 내 맘대로 하지 않을 때죠. 내가 주체가 되고 내가 주관이 되고 내가 주인이 돼가지고 막 하면, 그럼 이제 주님께서 그럼 네가 해라, 이제 네가 네가 해라 그렇게. 근데 그게 아니고 내 맘대로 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 주님 의지하고 주님을 주인으로 삼을 때, 그때 하나님이 나서시는 거죠. 그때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죄를 드러내야 됩니다. 죄를 죄를 드러내고 죄인임을 고백하고, 그럴 때 그래 너는 죄인이야, 너 같은 놈은 고생 좀 하고 혼이 나야 돼, 이것이 아니고 죄를 드러낼수록 은혜로 덮으시죠. 은혜로 덮어요. 우리의 죄인됨을 고백하고 내가 포행자요, 박해자요, 비방자요, 죄인 중에 괴수요, 이런 걸 우리가 고백할 때 세상에서는 그럴수록 더 과중한 징벌을 할 수밖에 없죠. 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오히려 더 그러, 그럴 때 덮으시죠. 은혜로 덮으시는 거예요. 은혜로 품어주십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랑할 수가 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알면 결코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세상에서는 머니를 이야기해, 돈을 이야기하고 농담이든 진담이든. 그러나 우리는 은혜입니다. 은혜. 하나님의 은혜. 예, 오늘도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